이것은 단삼입니다. 칠 년 전에 단삼을 모종을 구해서 심은 것이 삼 년 전에 한번 캐고 삼 년 뒤에 뿌리를 십 센티미터씩 잘라서 심은 것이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벌써 꽃이 피네요. 뿌리가 붉은 식물은 몇 개 안 됩니다. 가장 붉은 것이 주치고, 그 다음에 단삼이 붉은데 뿌리가 붉다고 하는 것은 혈액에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겠죠. 어혈 제거에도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. 단삼 뿌리가 붉습니다. 나중에 뿌리 캘 때에 뿌리 색깔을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